안녕하세요, 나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도면을 어떻게 준비하고 그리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한번 자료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우선 이 땅을 사기 전에 먼저 집들을 많이 보러 다녔어요. 이런 집들을 보면서 이렇게 집들 보면서 어떤 집이 괜찮은가. 처음에는 집을 살려고 했어요. 근데 집을 보다가 집값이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집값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집을 짓자 해서 땅을 보기에 또 다닌 거죠. 이런 식으로 땅을 보러 다녔어요. 이렇게 땅을 보고 이런 식으로 땅을 보러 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땅을 찾게 됩니다. 이 땅인데요. 그래서 이 땅을 보고 먼저 얼마나 집을 지을지, 어느 정도 크기, 그리고 예산을 투자해서 집을 지을지 먼저 고민을 하고요. 설계하고 싶은 구조를 먼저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봤어요. 먼저 땅이 나와야지 도면을 그릴 수가 있어요. 땅이 없는데 도면을 그린다? 그럼 땅을 산 다음에 그 도면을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땅을 먼저 사고 도면을 그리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막 드로잉을 해요. 차고를 어디다 놓을지, garage, 거실, 팬트리, 다이닝, 이런 식으로 주방을 어디다 놓을지 지금 고민이어서 거실을 두 개라고 써놨는데, 이렇게도 그려보고 또 다시 이렇게도 그려봤어요. 이번에 조금 나아졌죠? 주방을 왼쪽에다 넣고, 저 북쪽으로 바다가 보여요. 그래서 바다가 최대한 보이는 쪽, 그 중간에 다이닝 식탁 놓는 자리가 있고, 오른편에는 거실을 한번 놔봤고요. 현관으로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오피스가 있고, 차고는 왼쪽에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조금 더 모양을 내봤어요. 이번에는 차고를 조금 꺾어봤고요. 현관, 거실을 가운데다 넣어보고 주방을 오른쪽, 그러니까 안방을 왼쪽으로 한번 넣어봤어요. 바다 쪽 보이는 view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건 2층인데 이런 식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히 면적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한 상태고요. 방의 위치, 그런 구조, 어디가 어디로 갈지 그것들만 정하는 단계였어요. 자, 이걸 보시면 이게 기름종이에요. 이 기름종이를 그 위에다 대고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기름종이 위에 또 다른 기름종이 위를 이렇게 대가지고 그 면적이 바뀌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면적, 이거는 피트인데요. 70피트, 총 55피트, 그리고 안방은 14 곱하기 10, 15 이런 식으로 면적을 한번 넣어봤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안방이 오른쪽으로 갔네요. 거실이 중간이고 부엌이 왼쪽. 안방을 조금 아파트 쪽으로도 한번 빼봤고요. 그리고 땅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땅 그림 있잖아요. 거기다가 집이 어디쯤에 이렇게 안착이 될지 이렇게 기름종이로 이렇게 대고 그려보면은 되게 편해요. 보기도 편하고 나중에 복사나 스캔하기도 편하고요. 이렇게 대고 그냥 스캔하면 되니까요. 이거는 basement, 지하실에도 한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고요. 네, 위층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짜봤어요. 그래서 거의 확정된 단계에서는 안방이 왼쪽으로 가게 됐고요. 화장실, 그리고 거실, 다이닝, 주방. 주방이 오른쪽으로 갔죠. 거실은 가운데, 현관 쪽에서 바로 들어와서 거실이 보일 수 있게 됐고요. 이 도면에 대한 설명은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지금은 어떻게 도면을 제가 그렸는지 그것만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거는 위에 층 도면이고요. 이게 카피한 거예요. 아까 그 기름종이 대고 복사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A4 용지에다가. 이것도 그런 식으로 된 거고, 네, 이것도 그랬던 것들이고, 네, 이거는 방 사이즈가 전체 면적이 어느 정도 되나 한번 대충 계산을 해본 거예요. 네, 제가 도면을 어떻게 그렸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런 식으로 도면을 그리시면 됩니다. 설계업자한테 바로 가는 것보다 내가 한번 살 집을 직접 그려보시는 것도 생각보다 재미있어요. 감사합니다.